하하호호튜브
원카드! 구독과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우선 유아, 우선 카드 7장씩 나눕니다. 자세한 설명은 여기 설명서 들으시고 거기서 보세요. 1, 유아 하나, 나 하나. 처음 카드는 초록 7.
나야?
응.
4,
유아. 4. 빨리 가.
이거 낼까?
맘대로 해. 2 플러스 내든 말든. 역시나 2 플러스였어. 빨게.
다 했어.
아빠 제 쪽으로 좀 와봐요. 여러분 제 쪽으로 와서 좀 봐보세요. 제 것.
원카드.
응?
아!
초록.
아! 네.
파랑.
원카드.
2. 원카드.
원카드.
옷.
아, 9이지, 9.
2. 원카드.
9하고. 원카드.
넌 8로 바꾸네.
원카드.
원카드였다가 투카드였다가.
나야?
응.
팡. 원카드. 나야?
응.
끝.
아! 5, 6, 7.
7. 미안해.
미안해.
나야말로 미안. 미안.
나야말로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
아.
오빠 있다, 있다. 예.
이야도 있었어.
나 2 있었어. 오빠 2 있어. 예. 빨강 있어?
나 있어?
제비. 또. 6. 5 됐다.
됐다.
2.
됐다. 됐다. 됐다.
2 플러스? 2 플러스?
됐다.
오, 나 이거. 3, 4. 아, 오빠 나 이거 가져가지 않았나? 3, 4. 우리 이미 늦었죠, 아빠? 아, 판정해주세요.
아직이야.
이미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얘기해주세요.
늦었어.
두 장 가져가!
아니, 아니야. 안 가져갈 거야. 안 가져가.
유아야? 할까 말까?
지금 영상으로 다 찍히고 있어, 유아. 들기 시작했어.
예, 유아야.
자, 두 장 갖고 가.
그럼 오빠가 이따 같이 줄게.
한 장이죠.
아, 같이 안 줄게, 그럼.
한 장 가져갈란 거야.
두 장인데?
아니야.
몇 장이죠, 오빠? 몇 장이죠, 오빠? 설명서. 규칙 판정은 설명서. 두 장이야, 한 장이야?
한 장도 좋네.
규칙 판정 완료.
한, 집, 흥, <laughs> 다시.
펀치, 뽕! 이라고 할게요.
뭔가.
봐봐, 이거 금세 이렇게 없어지잖아.
아, 뭐야.
원카드! 노랑. 원카드야, 오빠. 끝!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돼, 나 이제. 좋은 게임이야. 좋은 게임이어서 good game. 아, 쉬워요. 유학할 정도로 쉬워요.
게임은 재밌고 기차에서도 할 수 있어서 기뻐요.
어디든지 할 수 있어요. 갖고 다니기도 엄청 편해요. 그 인원이 10명까지 할 수 있어요. 네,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우리는 아빠랑 같이 주말마다 뭐 결승전을 하거든요.
근데
여자가 이기면 여왕, 남자가 이기면 왕. 이렇게 한다요?
이렇게 한 개 있잖아요. 그럼 원카드.
아, 아빠 물어보세요.
원카드 이어지 않으면 두 장.
물어봐주세요. 물어봐주세요. 구독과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